일본 와서 충격 먹었던 거 있어요?
問題問題問題点、それを利用してる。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안냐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어! 뭐.
잘 왔습니다.
우리 어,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들이 안냐를 너무 보고 싶어 했을 것 같아.
했을 것 같아.
<laughs> 조용하네.
여기 아무도 모르는 비밀 맛집.
공간이 좁아서.
이게 일본의 매력이잖아요. 꽃 찾아. 어, 갑자기 <laughs> 태연?
어? 어, 나 한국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한국어를 공부하고 싶어하는 일본인들이 좀, 음.
되게 많아.
일본에서 일본인들이 가장 유학을 많이 가는 나라가 한국이에요.
그럴 것 같아요. 요즘 신오쿠보 제일 핫한 동네이고 되게 요즘 패션도 다 한국 패션가 인기 많고 요즘 유행 거의 다 한국에서 오는 것 같아요. 저도 좋죠? 점점 한국에서 다양한 음식도 오고 <laughs> 먹을 수 있으니까.
내가 어제 그 사람들 만났어요. 토요코 키즈.
아,
寒くない？
熱い。お酒、お酒入ってる。
暑い。
熱い。それ移して何になんの？あ、ごめんごめん。
美味しそう。
食べていいです。
何これ。
ただの葉っぱですよ。
今日何食べた？ご飯、晩ご飯。
唐揚げ棒だと思う、セブンの。あとお菓子とかかな。サキイカとか、おつまみ系。あれがイかれたやつ。お前に言われたくないからな、ほんまに。お前の頭おかしいで。
취했어. 아니, 미성년자는 술 못 사잖아. 어떻게 산 거야?
ここら辺の人は、外国人の方が、あれ、バイトやってるから、確認とかしない。
ああ、
年賀されない。問題問題。
うん、問題。
問題点、それを利用してる。
ああ、ここさっき警察も行ったけど、そこが。
来る。
ご飯ちゃんと食べて、体は温かくして。
はい。もう顔がまん丸ですよ、多分。兄さんも頑張って。
ありがとう。
가부키초.
왜 할 말이 많아?
아, 할 말 없어.
<laughs>
네, 도쿄도 재밌는 데가 많아요. <laughs> 예쁜 걸로.
근데 왜 아냐는 머리를 안 길러?
멘독사이. 진짜 좋아하는 일본 단어.
쿠소.
하지 마세요.
쿠소가 무슨 뜻인데?
Shit, sort of, but it's not that strong. There's no curse words in Japanese, really.
일?
어, 일본어는 아예 욕이라는 말은 그거는 욕도 아니고 말의 톤이랑
빠가야로.
그냥 또 그거를 톤으로,
그냥
음, 아예 톤으로 어, 이 막, 막,
어, 감정으로 표현을 하지.
일본, 일본어가 언어 유희가 없구나, 일본어가.
바보. <laughs> 음, 욕 같은 욕은 없죠. <laughs> 음.
그러니까 욕을 많이 하면 머리가 좋아진대.
왜?
욕을 하기 위해서 많은 상상력을 발휘하잖아.
아, 그러면 한국 사람 제일 머리 좋아하겠네.
우리 한국 사람 머리 좋잖아.
<laughs> 되게 욕을 진짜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그치.
<laughs> 진짜 좋아요.
아주 걔만 만들어내잖아.
아무거나 욕으로 할 수 있는 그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치.
이 시금치!
지금.
<laughs>
<laughs> 그러면 지금 하, 일본에서 뭐, 어.
아마 무서워서 가서 <laughs> 갔을 거예요.
<laughs> 밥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우리가 손님 쫓아낸 거네.
음, 아마도. 음,
그러면 우리는 다음 장소로 이동합시다.
그쵸. 갑시다.
자,
시모키타의 분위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아, 이런 데가 진짜 많아요. 절로 갑시다. 언젠가 뭐를 되는 것 같은데 여전히 이런 상태예요. <laughs>
완공되지 않는구나. 빌딩.
Never ending construction. 이런 데가 시모키타의 메인이죠. Vintage shop.
홍대 같다.
어, 여기는 그 옷가게도 많고.
일본에서 케이팝 인기.
아, 인기 폭발. 진짜 인기 많은 것 같아요.
트래비스 재팬 알아?
What's that? 유튜버인가? 여기 갑시다. 음, right, left, okay. 그거 봐, 봤어요? All the food delivery in Japan is done on bikes. 그 가끔 아는, 있는데 대부분 그냥 bicycle, 자전거로.
왜, 왜 자전거를 타고 가지?
그쵸?
왜? 도대체?
저도 알고 싶죠?
그러면 아니야.
음.
배달 한번 시키면 얼마나 걸려?
아, 근데 그렇게 많이 걸지 않아요. 자기 동네에서만 <laughs> 시킬 수 있는 거.
음. 아, 멀리는 못 가고 가까운 데서만?
멀리까지, 어, 멀리는 못 가고. 어.
아, 한국에서는 크게 일본 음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옛날 거는 졌죠. 아.
지금 음악은 어때요?
지금 음악은 옛날 음악이랑 거의 다른 게 없는데 느낌만 없어. <laughs> 지금이랑 구십 대랑 거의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전체적으로 크게
옛날 스타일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는 것 같아.
음, 그쵸.
음.
아쉬운 것 같아요. 옛날 일본 음악이 되게 감성적인 뭐 그런 가시도 많았고 한국은 아직도 막 진짜 좋은 발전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의미로 한번 노래 한 <laughs> Let's go.
<laughs> 그럴 줄 알았죠.
Yeah.
뭐, 뭐라고 노래, 뭐라고 불러야 되지?
<laughs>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것 기적이었음을.
뭐야, 안 박수 안 치고.
어떻게 쳐요?
<laughs> 뭐래? <gasps> 앞머리 컷 오백 엔.
Plus tax.
플러스 tax면 십 퍼센트?
Plus tax.
종목에 따라서 다 달라요.
맞아요.
음.
어, 어, 아니야는 피부 관리를 하는 거야?
하고 있죠.
하나도 안 늙었네.
Thank you.
네.
<laughs> 대부분 한국 cosmetic 쓰고 있죠.
역시 K cosmetic awesome.
K cosmetic, yeah.
<laughs> 저건 뭐야 도대체?
마네키네코.
미신이야?
이 마네키네코는 돈이 잘 되라.
양주?
음, 아마.
일본 정통 인형인가 그럴, 그럴 거예요. 근데 저걸 갖다 놓으면은 돈이 잘 들어온다 해가지고 장사하는 가게에 주로 저걸 많이 놔.
음, 그쵸.
일본은 왜 고양이를 좋아하는 거야?
귀여워서.
성향이 맞아서 그런가? 일본인들 성격이랑?
고양이를 미신으로 섬- 섬기는 거 아니야? 저런 거 보면?
아, 근데 신토는 그 일본에서 가장 큰 religion이죠. 신, 신토? 신토는 일본에서만 religion.
고양이를 섬기는 거야?
아니, <laughs> 고양, 고양이는 상관없는데 every living thing has a god in it. 그래서 뭐 고양이든 꽃이든 그거 신이 될 수 있는.
그냥 뭐든 그냥 응,
아, 화이트.
어, 어, 핸드폰 핸드폰
하이. 핸드폰은 신이 될 수 있을까? <laughs> 携帯의 신?
케타이 케타이 카미.
携帯神様?
어.
아마 사회적인 코멘트 될 수 있죠. Cell phone has become God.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스푼을 일본어로 뭐라고 합니까?
스푼.
스푼?
<laughs> 숟가락 같은 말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일본 와서 충격 먹었던 거 있어요?
서류. 서류의 다양함, 양, <laughs> 복잡함, 서류에 대한 충격 많이 받았죠.
엄청 많지.
<laughs> 너무 많아. 어, 진짜 은행, 핸드폰, tax 뭐 하려고 하면 일단 서류, <laughs> 서류 내야 돼.
예를 들어서
서류 없이 신청할 수, 할 수 있는 서비스나 그런 거 거의 없어요. 일단 서류 내야 돼요. <laughs> 제가 일본에 처음 살려고 들어왔을 때 이천십이 년 오월, 그래서 코로나 진짜 와중에 <laughs> 왔는데 그때 남편이 일본 사람이니까 들어올 수 있었는데 그 special circumstances, 뭐 특별 허락 같은 거에 대한 서류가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laughs> 진짜 뭐 같은 거 몇 번이나 쓰고 뭐 그거만 전체적으로 나라로서 <laughs> 서류를 좀 줄었으면 <laughs> 진짜 좋겠다. 뭐 하- 한국에서 거의 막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아. 거의 대부분 온라인으로 할 수 있죠. 근데 일본에서도 조금씩 그렇게 할 수 있는 서비스 많아지는 것 같은데, 근데 아직 그 중요한 일, 사- 서류가
은행 업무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린다며.
첫 번째 신청은 한국보다 쉬워. 한국은 첫 번째 그 신청은 되게 까다로워. 네, 그거 끝나면 그 온라인 뱅킹도 그대로 핸드폰으로 할 수 있고 막 수 있는데 일본에서는 처음으로 신청하려면 되게 쉬운데 온라인 뱅킹은 그대로 못해. 온라인 뱅킹 하려면 서류를 <laughs> 서류를 적어서 우편으로 <laughs> 보내고.
이렇게 그 뭐 코드나 막 이런 카드를 받아서 그 다음에 그 코드를 써서 <laughs> 온라인 뱅킹을 신청할 수 있는 막 따로 있고 은행에 따라 다른데 그거 너무 웃겨. 한번 그 수도? 수도 값을 냈는데 실수로 두 번에 냈어. 같은
같은 달에.
같은 달에. <laughs> Thank you. <laughs> 같은 달에 두 번 내서 미국이면 한국은 뭐 그런 경우는 없어서 모르겠는데 미국이면 그냥 그 다음 달에 뭐 그냥 쓰는 거죠. 근데 여기는 우편으로 메일을 받아서 아, 고객님 두 번을 내셔서 돌려서 계좌이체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laughs> 주소랑 계좌번호랑 다 적어서 우편으로 다시 그래서 이제 다 적어서 보낸 다음에 그 돈이 다시 받고 그 다음 달 그 같은 돈을 <laughs> 냈죠. 그런 거 좀 여유가 없어. <laughs>
관료주의라고 하거든요, 한국어로.
처음 들어보네요.
Bureaucracy?
아, bureaucracy.
일본 사회 전반적인 시스템 자체가 이런 시스템이라서.
맞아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요즘 애플 페이나 어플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졌던 것 같아요. How was the white? What did it taste like? 그냥 아, 밀키스. There's another interesting neighborhood that I was thinking of showing you. 근데 여기에서 좀 멀어. 어두워졌죠. What do you want to do? Do you want to talk to people or do you want to...
Talk to people in English.
Oh gosh, you're gonna make me talk to people in English, aren't you?
Yeah.
<laughs>
<laughs>
あ、すいません。
あ
What is your dream?
おい、来たー。スーパースター。
Superstar! 오, いいですね。
お前ずるいわそれ。俺が困るやん。スーパースター行かれたか。俺も行きたかったなそれ。